어, 이번 시간은 보시다시피 대경바스컴의 주력 제품인 회의 시스템에 대한 발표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기술연구소 신철하 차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이제 또, 또 접니다. <laughs> 발표할 사람이 저밖에 없는 건 아닌데, 아, 일단 그 주요 제품들이 다 뒤로 몰려져 가지고 제가 일단 뭐 이제 원래 나와 있던 제품이나 뭐 일단 그런 제품도 설명하고 이제 주요 제품은 이제 조금 윗분들이 <laughs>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앞에 저희 그 의정부 지사하고 그 부산 지사가 이렇게 영상 회의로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 일단은 시연을 먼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음, 일단 지금 부산, 부산 지사 잘 들리시나요? 최 대리님?
네, 잘 들립니다.
네, 어, 목소리가 괜찮죠? 어, 지금 부산에서 날라오고 있는 건데 아이피로 저희 그 아무나 한 분만 이렇게 눌러가지고 대화를 한번 누구 한 번, 한 번만 눌러서 말씀 한 번만 <laughs> 해주시지요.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소리가 그 delay 되지는 않나요, 혹시?
약간, 약간 delay는 있죠.
Delay요?
예, 예. 그러니까 좀 시차가.
아, 저희는 평소 회의하면서 delay를 많이 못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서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거하고 들리는 건 차이가 있죠. 근데 실제 저쪽에서 보이는 거는 입하고 영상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산 쪽에서 말하는 것도 영상이랑 입이 맞죠. 그렇게 맞춰집니다. 근데 이쪽은 당연히 영상이 조금 늦죠. 그거는 처리 속도가 있어요. 의정부 한 번만 지금 되게 바쁘신데 막 지금 미팅 하시랴 뭐 하시랴 말씀 한 번만.
예, 말씀하십시오. 예.
어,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아, 음성이 약간 하울링이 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닌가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저희 쪽 스피커를 약간 크게 해놔서 그렇습니다.
아, 예.
그래서 언제 부를지, 언제 부를지 몰라가지고 크게 놓으라고 했습니다.
예, 잘 들립니다.
어. 다른 분도 이렇게 방금 이렇게 딱 누르시면 바로 카메라가 쫓아가죠. 그거 한번 그거 보여드리려고. 다른 분 뭐 저쪽에 아무나 한 번만 눌러주시죠. 이렇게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 좀 조금 젊, 젊으신 것 같은데 우리 최, 최은미 대리님 그 시, 시집 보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아, 왜 부끄러워하고 그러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도 할 일이 조금 있는데.
아, 여기선 안 들리는데 잘 들리나 보네요.
네, 그, 아, 지금 목소리가 조금, 음,
네, 잘 들립니다.
일단 그러면, 그러면은 일단 시연은 이 정도 하시고 그럼 거기 한번 꺼주시고요. 끄면은 이제 전체 화면으로 쭉 줌 아웃이 됩니다. 다들 최대님도 바쁘실 텐데 이제 일하셔도 되고요. 이제 스탠바이 그만하셔도 됩니다. 이제 자, 시연은 이렇게 좀 보여드렸고, 오, 부담스러워라. 방금 보여드린 그 시연의 세팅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장비가 지금 저희 본사의 회의용 시스템의 구성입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어, 회의용 시스템이 영상이 아니라 그냥 음성회의로 이렇게 하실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메인 컨트롤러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회의용 메인 컨트롤러. 그래서 회의의 진행, 어, 스타트나 스톱, 아니면 뭐 중간에 발언 제한, 뭐 어떻게 그 뭐 피포 모드로 할 건지, 아무나 발언할 수 있게 할 건지, 한 명만 제한할 건지, 뭐 이런 모든 기능들, 그리고 오디오 제어 이런 것들을 다 메인 컨트롤러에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쪽 메인 컨트롤러에 연결되는 이 의장용 유닛이나 이 참석자들용 유닛의 전원도 이 아이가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의장 마이크가 지금 여기서는 빠졌는데, 원래는 여기에 저희가 월요일마다 이걸로 회의를 하는데 여기 앞에 회장님 앉으신 탁자가 있고 거기에 의장용 마이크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참석자 마이크는 이렇게 쫙 깔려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방금 아까 누르셨을 때 카메라가 쭉 쫓아가는 그 제어를 위해서 카메라 컨트롤러가 들어갑니다. 카메라 컨트롤러는 어, 메인 컨트롤러에서 그 마이크 아이디 몇 번, 몇 번 마이크가 눌렸는지를 얘가 받으면 그쪽으로 어, 카메라 그 뭐 비스카면 비스카, 펠코 D면 펠코 D 그런 식으로 그 맞는 카메라 쪽에 맞는 프로토콜로서 그 위치를 지정해주고 그런 카메라가 그쪽으로 쫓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 지금 달려있는 카메라는 이제 소니 에이치디 원 요 위에 이렇게 달려있고요. 그리고 그다음 피에스 팔 점 브이씨알이라고 그 영상 회의용 단말 소프트웨어가 탑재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embedded형 피씨입니다. 그래서 얘가 실제 이제 영상 회의를 위해서는 어, 메인 컨트롤러는 음성만 전달을 하고요. 영상은 카메라에서 카메라 컨트롤로 입력이 되고, 총 여기서 이제 몇 번 카메라인지가 선택이 돼서 그 출력이 우리 피씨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피씨로 들어오게 되면 그 피씨를 packetizing 해서 각 단말로, 그러니까 원격 영상회의 같은 경우에는 각 그 가입자한테 쫙 쏴주게 되죠. 물론 그 중간에 서버가 들어가고요. 영상회의 서버는 이쪽에서 받은 그 에이치디 영상의 정보, 영상 패킷, 그리고 음성 패킷을 몽땅 해서 여기 그 대화를 하기 위해서 그 만들어진 방에 있는 모든 가입자한테 다 뿌려주게 됩니다. 그런 형태로 방금 보셨던 부산과 의정부지사가 같은 분, 같은 방에 들어와서 저희의 영상을 다 받아보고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영상회의용 단말은 그 출력이 두 개가 있는데요. 그 제어용 모니터에서 그 뭐 참석자 관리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회의 시작 종료 이런 걸 조절하고, 영상 화면은 두 번째 포트로 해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런 큰 화면으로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이런 형태로 구성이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추가로 이번에 개발된 발언 시간 표시기, 이게 이제 그 뭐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조금 이제 좀 격식을 차려야 되는 회의장 같은 데는 앞에 막 이렇게 뭐, 뭐 몇 시간 그 발언 시간 제한이 있는 회의, 특히 뭐 국회, 국회나 시의회나 그러면 뭐 발언 시간 몇 분 드리겠습니다 이러면 그 체크를 해야죠. 몇 분 동안 발언을 했는지. 그런 용도로 발언 시간 표시기를 이제 개발을 해서 이번에 출시를 했습니다. 저희 제품하고는 당연히 연동이 되고요. 저희 제품이 없다고 하더라도 얘만 단독으로 나가서 이렇게 스타트, 스톱 이렇게 그냥 저희 시-, 안 들어오고 얘만 단독으로 나가도 그냥 시간 표시가 가능합니다. 각각의 제품에 보시자면은 얘 같은 경우에 이제 메인 컨트롤의 후면입니다. 그래서 칠천 시리즈하고 팔천 시리즈, 육천 시리즈가 거의 동일한 형태를 가지고요. 칠천 시리즈 같은 경우에 이제 서브 마이크하고 헤드폰이 없습니다. 이게 이제 칠천하고 팔천의 차이가 동시통역 기능하고 전자투표 기능이 있으면 팔천, 없으면 칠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동시통역용 그 포트고요. 일단 얘도 저희 그 일반적인 그 전관 시스템하고 마찬가지로 터치 엘시디로 모든 걸 제어를 합니다. 그래서 전면에 스위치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터치 엘시디로 다 조절을 할 수 있고요. 딱 보시면 아, 뭘 누르면 뭐가 되겠구나라는 걸 알, 알 수, 알 수 있게끔 되게 직관적으로 유아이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조작하시는데 별로 어려움 없이 이렇게 조작이 가능하시고요. 아까 그 보여드렸던 그 마이크들 사이에는 알에스 사팔오 방식으로 데이터 통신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는 그 포트 총 네 개 포트가 있는데요. 여기서, 어, 전원을 그 각 마이크 쪽으로 전원을 공급하고 데이터 통신도 하고 음성도 받아들이고 합니다. 그리고 요 그 이쪽에서 나가는 D-sub 케이블이 중간중간에 T 커넥터라고 불리는 그 쉬는 시간에 혹시 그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만한 박스가 있습니다. 그 박스에 op-amp가 달려서 그 무손실 형태로 아무리 몇 개씩 쭉 이백사십 개까지 쭉 직렬로 달아도 손실 없이 들어올 수 있게끔 특허로 이렇게 특허가 나와 있고요. 음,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전원 공급에 있어서는 한 라인으로 쭉 가면 아무래도 라인 저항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로 이렇게 밸런스 있게 나눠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포트는 동일하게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내부에 이제 이 delegate unit도 특히 칠천이나 팔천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앞에 엘시디에 불도 들어와야 되고 스피커도 있고 마이크에 불도 들어와야 되고 꽤 전류를 많이 소모를 합니다. 그걸 위해서 에스엠피에스가 내장이 돼 있고 상당히 그 고전력을 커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백이십 대, delegate 마이크 백이십 개까지는 이거 한 대로 커버가 되고요. 이백사십 개까지 하실 경우에는 이제 추가 전원 장치를 붙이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포트가 이제 카메라, 그러니까 누르시게 되면 그 몇 번 마이크가 눌렸는지를 이쪽 포트로 내보내주게 되면 그걸 카메라 컨트롤러가 받습니다. 이게 접점 방식으로 보낼 수도 있고 사팔오 방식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저희 장비랑 물릴 때는 사팔오 방식으로 하시고요. 다른 그냥 다른 일반 그 카메라 컨트롤 사용하실 때는 접점 방식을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사팔오 쪽에 저희가 프로토콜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그거 사용하셔가지고 연동도 가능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많이 쓰시고요. 카메라 컨트롤러입니다. 그 카메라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어, 에이치디급으로 알지비 네 채널, 그리고 에스디급 여덟 채널을 받을 수 있고요. 어, 둘 중에 하나를 받을 수 있는 거, 둘 다 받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네 채널을 받으면 그 마이크에 등록된 몇 번 카메라인지에 따라서 그 입력이 출력 한 포트로 딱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 영상이 선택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카메라 제어 프로토콜은 비스카나 펠코디, 삼성 프로토콜을 지원을 합니다. 이게 의장용 마이크입니다. 의장용 마이크는 delegate 마이크하고는 좀 다르게 회의 진행을 자체적으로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의가 좀 소란스럽거나 뭐 아무나 얘기하거나 그러면 전부 다 끌 수도 있고요. 다시 전부 다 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얘는 메인 컨트롤의 제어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단독으로 동작을 할 수 있고요. 발언 시간 표식입니다. 요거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저희 아날로그 회의용 칠백 시리즈 그리고 디지털 회의용 육천, 칠천, 팔천 시리즈하고는 자동으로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발언 시간이 자동으로 표시가 되고요. 이쪽이 제어부고 요 반대편이 그 이 점 삼 인치로 고휘도 L, 그 에프엔디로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는 이쪽 보이는 쪽에 그러니까 시간이 표시되는 부분이고 이쪽이 그 서기라든지 아니면 회의 운영하는 분이 이렇게 조작하는 쪽 판넬입니다. 그리고 현재 시간이나 회의 진행 시간 얼마나 진행이 되는지도, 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안테나가 달려 있는데 이 점 사 기가 그 엠에스케이 방식으로 그 표시 전용 단말로 전송이 됩니다. 요건 이제 표시 전용 단말인데요. 제어 기능은 없고 그냥 무선으로서 시간 정보를 받아서 앞, 뒤로 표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회의, 회의장 중간이나 뭐 후면이나 앞쪽에 또는 좀 떨어진 부분에 위치를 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유선으로도 동작이 가능하고요.
일단 얘는 이제 영상회의용 프로그램이 탑재된 피씨고요. 그러니까 embedded 피씨고, 여기는 이제 저희 영상회의에 필요한 뭐 카드라든지 뭐 온갖 그런 인터페이스들이 다 아예 그냥 세팅이 딱 돼서 같이 나오는 피씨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 피씨를 사용하지 않으시고 따로 프로그램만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그 거기에 맞는 이제 카드 종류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같이 이제 세팅을 해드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영상을 받아서 이렇게 보내야 되기 때문에. 뭐 그렇고, 이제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회의용 마이크하고 카메라 연동 기능이 있고요. 일단 프로그램을 구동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메인 컨트롤러는 그냥 정보를 전달만 합니다. 제어 기능은 없어지고요. 앞에 보시면 그, 그 제어하는 유아이가 없어지고 그냥 피씨의, 피씨 프로그램에서 운영 중입니다 하고 화면이 딱 뜹니다. 그 다음부터는 피씨로서 동작을, 이렇게 모든 동작을 제어를 하시게 되고요. 어, 회의 영상은 실시간으로 디지털 녹화가 되고 또 재생도 가능하고요. 그 녹화 영상에 대해서는 그 시간, 그 뭐, 어, 회사 로고 이런 것들을 다 집어넣어서 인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의실 같은 모양도 다 레이아웃을 편집해서 집어넣으실 수 있고, 거기에 뭐 회의에 참가하는 인원들도 다 세팅 가능합니다. 그리고 회의 중에 뭐 프리젠테이션을 한다든지 뭘 한다든지 하면은 그, 그 화면을 동시에 원격 영상회의 하는 모든 사람들한테 송출이 가능합니다. 아까 보셨듯이 뭐 부산이 있고 의정부가 있으면 이쪽에서 피티를 하면 그 화면이 전부 다 그쪽으로 전송이 됩니다. 그래서 피티도 가능하고요. 동시에 뭐 동영상을 튼다. 그럼 동영상도 가고요. 음향도 갑니다. 거의 뭐 영상회의뿐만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셋톱박스 기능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게 이제 시작 화면이고요. 이게 이제 시스템 설정 화면입니다. 설정이 좀 복잡한데 이것뿐만이 아니고 또 엄청나게 많은 설정들이 있습니다. 그게 다 습득하기에는 그 담당자만 습득을 할 수가 있고요. 저희 영업사원들도 이거 다 습득 아마 못할 것 같습니다. 아마 막 아까도 보여 처음에 이제 세팅할 때 보여드렸는데 막 그 오에스디 자막 넣고 여기다 뭐 회사 로고 넣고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그 카메라 화면 어떻게 조정할 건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 이런 화면으로 세팅을 다 하실 수가 있고요. 문제는 기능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기능을 전부 다, 어, 못 쓸 정도로 일단 하여튼 회의용에서 할 수 있는 기능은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이제 부서 및 조직 등록인데 이런 형태로 참가하는 사람의 뭐 부서나 직책, 얼굴, 사진, 뭐 이름 이런 것들 다 지정해가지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건 이제 실제 이 시스템의 유아이, 그러니까 메인 컨트롤러의 유아이를 그대로 따와서 메인 컨트롤러의 뭐 음향 조절이라든가 어, 회의 시작 관리 뭐 이런 것들도 동일하게 동작을 가능합니다. 이건 이제 국회 레이아웃인데 이런 형태로 이제 회의장 레이아웃을 만들어 놓고 그냥 대충 대충 그린 건데 실제로 막 그 시위회나 뭐 이런 데 나간 것들은 거기 사진 찍어가지고 올려놓고 거기다가 여기다 의원님들 사진 다 넣고 이름 넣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 꾸며 놓습니다. 그러면은 바로바로 누가 얘기, 누가 어디 앉았고 누가 얘기하는, 얘기하면 여기 빨간불이 이렇게 딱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이쪽에서 자동으로 끌 수도 있고요. 그래서 누가 얘기하고 있는지 뭐 이런 식으로 다 회의 전체 진행 상황을 쭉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제 전자투표 팔 천 같은 경우에는 전자투표를 하시게 되면 투표 결과, 투표 진행 상황, 상황 같은 것들이 다 화면상에 표시가 됩니다. 이게 이제 단말 프로그램이었고요. 이건 이제 서버입니다. 현재 저희 사 층에 그냥 피씨 한 대로 이렇게 쭉 돌리고 있는데 아주 그렇게 저희 같은 경우에 월요일 날만 영상회의를 하기 때문에 어 일단 서버 같은 경우에는 실제 우리 그 방송 장비 업체 중에 서버를 직접 만드는 회사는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서버를 일찍부터 소프트웨어 팀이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뭐 쭉 써 있는데 실제로 제가 소프트웨어 팀이 아니라, 아닌 관계로 싹 다 이해는 못하고요. 일단은 어, 앞에 있는 Adaptive Rate Control은 아까 보셨듯이 지금은 네트워크 상태가 좋으니까 화면 화질도 좋고 막 뭐 음질도 좋고 막 그렇죠. 근데 막 출퇴근 시간 만약에 처음 출근하시면 막 인터넷 검색하시고 메일 확인하시고 막 그러면은 전체 모든 그 사원들이 다 한꺼번에 그렇게 하면은 트래픽이 쫙 올라가죠. 그러면 그럴 때 회의를 하게 되면 버벅거릴 수 있죠. 그럴 경우에는 화질하고, 그러니까 영상의 화질하고 음질을 쭉 떨어뜨립니다. 끊기지 않는 한도까지 떨어뜨려 가지고 회의가 끊기지는 않게끔 그렇게 지원을 합니다. Adaptive Rate Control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에이브이 sync, 그러니까 아까처럼 뭐 그 오디오하고 비디오 싱크가 맞지 않는지를 주기적으로 확인을 해가지고 안 맞으면 다시 이제 복구를 시키고 이런 자동적으로 그렇게 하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뭐 대부분 다 이제 어떻게 하면 트래픽을 안정되게 유지시킬 것인가에 대한 기술들입니다. 그래서 대단히 서버 쪽으로는 어 많은 기술이 이렇게 노하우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서버 관리 화면인데 현재 이제 만들어진 방, 그러니까 그 회의 룸, 그리고 그, 그 회의에 지금 현재 들어와 있는 가입자들 쭉 볼 수 있고 누가 들어왔다 나갔다 뭐 어디 커넥션이 나쁘다 이런 것까지 쫙 로그 파일로 쭉 비춰집니다. 음.
일단 요게 이제 현재 본사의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럼 현재 본사의 시스템하고 그러면 아까 보여줬던 의정부지사는 어떤 시스템을 갖고 있느냐 하면은 간소합니다. 그래도 다만 의정부지사는 사람이 좀 많기 때문에 실제 영상회의 할 때는 아까 그, 그 막 부품 올려져 있던 그 탁자에 쭉 한, 한 열, 한 여덟 명 정도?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메, 마이크는 좀 많아야 되겠죠. 마이크는 저희 회의용 마이크를 사용하시면 좋고, 그게 안 되면 그냥 일반 구조냉 마이크를 연동해서 뭐 마이크 믹서 통해서 입력을 집어넣으면 이쪽에서 packetizing 시켜서 카메라도 그냥 일반 웹캠 유에스비 하는 웹, 그래서 화질이 조금 의정부지사는 많이 좀 싼 걸 써가지고 화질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이렇게 보내준 형태. 이거는 별로 금액이 얼마 안 들겠죠. 이렇게 구성하는 데는. 그나마 의정부지사는 사람이라도 많으니까 이렇게 구성을 하는데 부산지사는 더 간단합니다. 그냥 마이크 하나, 웹캠 하나, 피씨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사랑 의정부, 부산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삼자 회의를 보여드렸듯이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빼먹었는데 여기 웹캠 달려있죠? 저 아까 제 얼굴도 같이 보였는데 본사에서는 이제 웹캠하고 얘하고 이렇게 두 개씩 막 쓰고 있습니다. 막 넘치죠? 빙의빙 부익부라고. 일단 요까지 이제 시스템 설명을 드렸고요. 이후로 이제 저희가 설치했던 이제 설, 진짜 설치 사례를 영업부의 그 김명현 과장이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사례를 소개를 해드릴 영업부 김명현 과장입니다. 어, 먼저 처음 첫 번째 소개해드릴 현장은 외교부 현장입니다. 사실 저희 회의 시스템 이렇게 많은 기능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들으셨는데 어디에서 어떻게 잘 쓰이고 있는지가 참 궁금하실 겁니다. 첫 번째 현장은 그 외교부 현장인데요. 외교부의 저희 칠천 시리즈 회의 시스템이 삼십, 삼십육 대씩 두 장소가 쓰이고 있습니다. 이, 이곳에는 그 영상 장비는 이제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희 회의 시스템을 어, 두 곳에서, 그 이곳에서는 이제 특별, 특별한 것은 외교부 장관님이 회의를 주재하시는 그런 회의부터 시작을 해서 뭐 외교 사절단이 온다든지 그런 현, 그런 회의를, 중요한 회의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외교부 현장의 특징이라고 하면 그 조용한 상황에서 어, 시스템을 운영을 준비를 하는데 그 스위치 노이즈에 대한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됐었습니다. 그게 일반적으로 신호가 팬텀 파워가 들어가는 신호, 신호가 어, 회로적으로 끊어졌다 붙였다 할 때 팬텀 파워는 노이즈가 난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걸 최소한으로 줄인, 줄여놓은 상황, 상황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미세한 노이즈까지도 줄여달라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기-, 개발팀에서 그 현장 지원을 두 차례 이제 해주셔가지고 그 통신 속도를 향상을 함으로 인해서 그 노이즈를 현저하게 줄일 수 있는 그런 개선하는 사항들이 있었습니다.
그 자-, 자세한 사, 사, 사진을 보시면 이곳은 이제 외교부의 상황실입니다. 이곳이 외교부 장관님께서 주재해서 회의를 하는 그런 장소고요. 어, 서른여섯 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보시다시피 중간에 원탁이 있고 그 뒤, 뒤쪽에 사이드 쪽에 그 탁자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선로를 세, 세 선로로 구분해서 이렇게 설치를 했던 그런 사례입니다. 이곳은 외교부의 그 맞은편에 그 상황실 맞은편에 있는 양자 회의실이고요. 이곳에도 역시 그 동일하게 선로를 세 선로를 통해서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그 외관상 그 드러나는 케이블들이 이렇게 위에서 올라온 케이블들이 있습니다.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랜 케이블, 저희가 랜 케이블을 사용을 하는데요. 랜 케이블이 보통 회색인데 외관상 검은색으로 이렇게 대응을 해드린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보실 사례는 전, 전라남도 순천시의 의회 상임위원회입니다. 그 이곳, 이곳에서는 뭐 회의용 시스템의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한 실에 한 일곱 대씩 세 장소, 세 공간에서 이렇게 사용을 했었고요. 어, 이곳, 이곳에서는 그 시청의 그 어떤 홈페이지를 통해, 어, 홈페이지에 그 아이피 방송을 송출하는 그런 영상 시스템과 연동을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음, 그러면서 그 자동으로 아까 보셨던 자동으로 추적하는 기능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자동 추적도 필요하지만 조이스틱으로 움직여서 수동으로 추적을 하는 기능까지도 그렇게 필요, 필요 사항으로 이제 요구를 하셔가지고 그 자동과 수동을 절제하는 그런 장비를 이용을 해서 저희가 이제 직접 커스터마이징을 통해서 직접 개발을 해서 그 부분으로 이렇게 대응을 해드렸던 그런 현장입니다. 이게 자, 저희 장비가 이렇게 윗부분에 카메라 컨트롤러와 메인 컨트롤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마이크들이 잘 설치가 되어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현장은 동두천시 의회 본회의장입니다. 이 동두천시 의회 현장의 특징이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서버 시스템, 터치 화면을 이용한 서버 시스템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회의 시스템이 전체가 다 설치가 되었던 그런 현장입니다. 그 회의 운영 소프트웨어와 연동을 하고 네트워크로도 연동을 하는 그런 현, 현, 현장이었고요. 이 현장도 그 modulator를 통해서 청사 내 모든 티비에 이렇게 회의 장면을 송출을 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보실 수 있는 그런 의회의 그런 현장들의 현장의 사진입니다. 그래서 rack 장비가 위에 보시는 것이 이제 터치 스크린이고 중간에 이렇게 장비들이 있고 중간에 이렇게 저희 회의 장비와 네트워크 컨트롤 장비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현장은 한국거래소 부산 본사입니다. 서울에 있던 본사가 부산으로 이전을 최근에 이제 했, 했고요. 그 현장에 저희가 세팅을 했는데 서울에 그 서울 지사가 이제 서울이 지사가 돼서 이제 남아 있고 부산 본사와 이렇게 화상회의를 연결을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어, 이 부산, 그 한국거래소 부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회의실의 모습인데요. 그 저희 그 육천 시리즈 회의, 새로 개발된 그 회의 시리즈인데요. 팔천 시리즈, 칠천 시리즈와 더불어서 육천 시리즈를 이제 개발을 해서 첫 시공을 한 사례인데, 아까 보시던 그런 마이크, 앞에 놓였던 그 마이크들하고 좀 모양이 좀 다르실 겁니다. 지금 보면 베-, 베이스 부분이 좀 작게 되어 있습니다. 작게 되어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 저희가 이제 국회나 어떤 정부기관들 데모를 좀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마이크를 이렇게 쉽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베이스가 이렇게 들리거나 하는 그런 무게감이 좀 없는 부분을, 이렇게 무게감이 약한 부분을 좀 이렇게 보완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기에는 좀 작게 보이지만 굉장히 좀 묵직하게 돼서 마이크를 이렇게 움직이더라도, 왜 보시면 이제 국회 같은 데 보시면 이렇게 의원님들이 이렇게 화가 나시면 막 움직이는 사례들이 좀 있다라고 이제 그런 말씀이 또 있으셨고요. 그래서 베이스 부분을 아주 튼튼하고 묵직하게 이렇게 만들었고, 버튼도 좀 간소화해서 이렇게 버튼도 한 두 개 정도로. 예. 근데 보기에는 아날로그지만 그 기반 시스템은 디지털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세한 마이크의 모양이고요. 이렇게 한국거래소에 사용이 잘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현, 그 사례는 정부 세종청사의 기획재정부 대회의실입니다. 세종시 청사에 이렇게 들어갔던 아주 좋은 사례인데요. 이곳에도 두 공간입니다. 서른 대와 이십 대 이렇게 나눠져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현, 이곳의 특징이라고 하면 저희가 이제 마이크 시스템이 그 개별적으로 이렇게 볼륨 조절을 하기가 좀 하는 것이 좀 안 되는 그런 하드웨어적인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개별적으로 그 볼륨 조정을 좀 하고자 하는 그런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드웨어가 하드웨어로 지원되지 않는 부분을 소프-, 운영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그 볼륨 값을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그 대응을 했습니다. 그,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모든 장비, 소프-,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를 저희 기-, 저희 개발진이 다 개발을 하시고 보완을 해주시고 하는 그런 저희가 직접 대응하는 그런 부분을 통해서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대응도 충-, 가능할 수 있었고요. 예. 그 자세한 현장, 어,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대회의실 이렇게 많은 양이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고요. 예, 저희 제품의 마이크 그리고 또 다른 그 실에서 이렇게 잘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실 그 현장은 사진은 그 국제포경위원회 국제회의장입니다. 이곳은 이천십삼 년도에 제주 신라호텔에서 시연, 어, 했던 그 현장인데, 어, 이곳의 특징이라고 하면 다량의 시스템이 운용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에서 확인을 할 수 있었던 현장입니다. 실제 이 현장에는 지금 사진에서 보시, 보시다시피 이렇게 마이크가 앞뒤로 해서 총 백이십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어떤 회사에서 이렇게 제품 홍보를 할 때 우리 회사는 어, 몇 개가 됩니다, 몇 개가 됩니다 이렇게 홍보를 하게 되지만 실제로 그 이렇게 백, 백 대 이상, 뭐 팔십 대 이상, 백 대 이상 이렇게 다량의 시스템을 시험할 수 있는 기회는 거의 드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이 국제회의 같은 경우에 저희가 백이십 대를 실제로 세팅을 해서 안정적으로 운영을 했고요. 실제로 이 운영을 하면서 그 하드웨어적으로도 전혀 문제없이 스펙 지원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리고 이 이상도 백육십 대, 이백사십 대까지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얻을 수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뭐 아주 큰 국제회의라든지 이런 현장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저희 제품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제 사례를 마쳤고요. 이, 이, 이런 사례 외에도 뭐 부천시 의회라든지 오산시 의회, 뭐 이런 의회 현장이라든지 관공서 현장에 꽤 많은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례를 통해서 저희가 느낄 수 있었던 것은 그 저희 시스템이 저희가 판매를 하기도 하지만 부족한 부분이 있을 땐 저희 개발팀, 개발팀과 저희 연구진 분들께서 충분히 현장 대응을 해주시고 저희가 얼마든지 이렇게 제품 개선을 해 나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 대경바스컴 회의 시스템이 진화하고 계속 발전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어떤 현장에 대응에도 대응할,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 있고 확신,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회의 시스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